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왈츠의 패턴 교육 시간입니다. 세 가지 동작을 묶어서 배워볼 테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배울 패턴은요. 맨 앞에 hover 코르테를 넣고 샤세롤을 넣고 hesitation change, throw away over sway로 마무리 짓는 겁니다. 자, 확인해 보세요. 자, 남성 동작입니다. 오른발이 뒤로 물러나시면서 hover 코르테를 해보세요. 1, 2, 3, 2, 2, 3, 샤세롤 1, 2, and 3, hesitation, change, 그 다음에 다시 끌고 들어가셔서 throw away over sway. 반대편에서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Hover 코르테 1, 2, 3, 2, 2, 3, 샤세롤 2 and 3, hesitation, change, throw away over sway. 네, 이번엔 여성 동작입니다. Hover 코르테 1, 2, 3, 2, 2, 3, 1, 2 and 3, 1, 2, 3, 1, 2, 3, 2, 2, 3. 반대편에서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성 동작 hover 코르테 1, 2, 3, 2, 2, 3, 샤세롤 and 3, hesitation. 다시 되돌아가시면서 throw away over sway. 우리가 가장 즐겨 쓰는 picture line 두 가지가 throw away over sway와 hover 코르테예요. Hover 코르테는 뭐 하이호바라고도 불리죠. 여러분들 그렇게 빈도수가 높은 동작을 오늘은 같이 해보는 겁니다. 자, 가장 중요한 특징부터 먼저 말씀을 드린다면, 여러분들이 picture line을 펼칠 때 체중 이동이 먼저냐 sway가 먼저냐, 이걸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자, 잘못된 예시부터 보여드려 볼게요. 뒷모습으로 hover 코르테를 한번 해볼 텐데요. 오른발이 뒤로 가고 왼발이 뒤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도달을 하지도 않았는데 sway를 오른쪽으로 바뀌게 되면 이렇게 균형을 못 잡고 떨어질 확률이 있어요. 자, 체중 이동부터 먼저 하고 sway를 바꾸셔야 된다는 게 picture line의 아주 우리가 중요한 특징이거든요. 오른발이 뒤로 가서 one, 그 다음에 왼쪽으로 체중을 넘겨주실 때까지 아까 처음에 왼쪽으로 기울어진 이 모습을 유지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rise를 하면서 이제 점점 점점 허리를 지나가고 어깨를 지나가고 헤드가 바뀌는 이 표현 방법을 일으켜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오른발까지는 조심스럽게 잘 갔어요. 근데 두 번째, 이제 왼발이 가잖아요. 체중이 넘어가시면서 그대로 sway를 바꿔가지고 무너지는 거, 이것을 해결하셔야 됩니다. 조금 더 쉽게 말씀을 드려서 들어갈 때까지는 끝까지 같은 곳을 보시고요. 다 도달을 하면 오른쪽으로 고개를 바꿔주시라는 말씀입니다. 자, 옆모습으로 본다면 오른발이 뒤로 가요. One. 제가 지금 처음에 왼쪽으로 기울어진 이 모습이 체중이 왼발에 올 때까지 그대로 왼쪽을 보고 있죠. 전부 다 정리가 되면 그 다음에 rise를 하시면서 sway가 바뀌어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헤드를 중간에 one 도달하지도 않았는데 고개를 오른쪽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실수를 가장 많이 하시고요. 자, 여기서 호바코르테에서만 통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즐겨 쓰시는 contra check도 또 있잖아요. 그 부분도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sway를 바꿔놓고 오른쪽으로 고개를 바꾸는 모습을 표현할 때 우리는 picture line이라고 하는데, 왼발이 앞으로 들어가죠. 1, 2, 3. 자, 그대로 전부 다 들어간 다음에 도달하고 sway를 오른쪽으로 바꿔야 안정적으로 마무리 지을 수가 있는데, 마음이 급해지면 들어가시면서 그냥 고개를 바꿔서 이렇게 균형이 깨지는 경우가 많아요. 여성 입장에서도 차분하게 체중 이동 먼저 시켜줘야지 안정적으로 다음 펼칠 수 있는 그런 그 흐름이 나오는데, 여성도 남자가 이제 미니까 오른발이 뒤로 가잖아요. 뒤로 가는데 갑자기 sway를 도달도 안 했는데 바꾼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당연히 쓰러져서 남성 입장에서는 왜 이렇게 상대가 균형을 못 잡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여성 입장에서도 뒤로 그대로 가게 만들어 주시는 거고, 다 도달하면 그 다음에 펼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거든요. 자, 우리는 처음에는 그 모습을 유지하고 체중 이동을 하고 난 다음에 내 반대쪽으로 sway를 바꾼다. 이 특징을 꼭 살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picture line의 끝은 어지간한 동작들은 다 오른쪽으로 sway가 끝나죠. 그렇게 흐름이 유지되면서 chassé roll이라는 동작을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처음에 호바코르테를 왼쪽을 보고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도달하고 나서 오른쪽으로 고개를 바꿉니다. 그 다음에 오른발이 떨어지는 것까지 호바코르테죠. 제 지금 sway가 오른쪽을 향하고 있는데 그 모습 그대로 왼발이 뒤로 가고 오른발을 옆으로 슬쩍 빼세요. 그 다음에 rise를 하면서 발을 모아주고 한 발자국 더 나가면서 pivot을 하는 것을 우리는 chassé roll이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chassé roll to right죠. 오른쪽으로 돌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이 뒤로 가고 왼발을 small step으로 호버코르테를 이어나갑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계속 돌면서 샤세를 하다가 마지막에 pivot까지 해주시는 거죠. 오른쪽으로 돌릴 때 우리 남성분들이 마음이 급해져요. 자, 상대가 앞에 있는데 상대를 돌려야 되다 보니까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나 일로 갈 거야, 빨리 나한테 들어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뒤로 물러나면서 상대를 당기면 상대는 운신의 폭이 굉장히 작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른쪽 hold가 좀 중요한데요. 오른쪽 hold를 멀리 넓게 펼쳐주시면서 샤세로를 해주셔야 돼요. 간혹 가다 보면 멀리가 아니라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샤세로를 하더라고요. 자, 오른쪽을 풀어주시라는 거예요. 어떻게 hold가 풀리죠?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풀린다고 해서 손을 놔버리는 게 아니에요. 큼지막하게 상대가 서 있을 공간, boundary를 만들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1, 2, 3, 2, 2, 3예요. 그 다음에 왼발이 뒤로 가면서 1 하고 오른손을 슬쩍 바깥쪽으로 보내주시면서 샤세로를 하시는 팁을 하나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왼발이 뒤로 나가는 그 모습이 나오잖아요. 샤세롤이 오른발 체중에서 끝났고 왼발이 뒤로 나가면서 1, 2, 3 이렇게 hesitation change라는 동작을 합니다. Hesitation change라는 동작은 rise and fall이 없어요. 앉았다, 섰다 뭐 이런 행동들을 안 한다는 거죠. 그 높이 그대로 앉아 계신 그 모습 그대로 하나, 둘, 셋 이렇게 바닥에 깔린 상태에서 발을 모아주시는 게 hesitation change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나갈 수도 있고 뒤로 나갈 수도 있어요. 근데 또 한 가지, 옆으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는 게 hesitation change의 특징입니다. 활용도가 아주 높죠. 옆으로 싹 슬라이딩을 해서 왼발을 모았습니다. Rise and fall을 안 한 이유는 무게중심을 바꾸지 않고 이 가지고 온 이 발을 다시 앞으로 보내거나 뒤로 빠지거나 옆으로 보낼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준 건데, 여러분들 보세요. 특징이 있었습니다. Hesitation change를 하는데 제가 sway를 왼쪽으로 이렇게 바꿔놓고 마무리를 졌어요. 자, 여성을 그 자기 쪽으로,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도망가지 못하고 자기 쪽으로 다시 끌어당기기 위해서 제가 오른쪽으로 올려놓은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성이 저쪽 바깥쪽으로 이탈을 못하죠. 다시 왼발이 옆으로 나가면서 자기 쪽으로 끌고 오면서 sway over sway를 하려고 그런 거예요.
Hesitation change는 발을 모았다가 다시 왼발 쪽으로 이렇게 체중이 끌어당기는 모습을 잘 표현해 주셔야 돼요. 자, 여성이 일단은 가게 만들어 줘야 다시 힘이 없어지는 순간에 그 다음에 다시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떨어뜨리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아까 우리 제가 오늘 수업을 시작을 할 때 호바코르테도 체중이 넘어가고 sway가 바뀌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throwaway over sway도 서지만 않을 뿐이지 picture line의 그 흐름은 똑같습니다. 왼쪽으로 지금 고개가 돌아가 있는 상태에서 끌어당기는 거잖아요. 체중이 왼쪽으로 전부 다 넘어왔을 때까지, 넘어올 때까지 그대로 유지하고 마지막에 고개를 돌려주셔야지 그림이 순조로워요. 여러분들 마음이 급해지셔서 왼발로 넘어가면서 그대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내리 꽂으시면 안 됩니다. 네, 지금부터 여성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성. 처음에는 호바코르테예요. 여러분들 호바코르테하고 하이호바하고 차이점 없습니다. 똑같은 말을 하이호바라고도 불리는 것 뿐이니까요. 나중에 좀 헷갈려 하지 마세요. 처음에 왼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1, 2, 3, 2, 2, 3 여기까지가 호바코르테였고, 샤세롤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1, 2, and 3 이렇게 pivot까지 하는 게 샤세롤이고요. 오른발이 또 앞으로 나가죠. 1, 2, 3. Sway를 바꿨는데 상대가 더 이상 앞쪽으로 올 것 같지 않아요. 다시 오던 길을 돌아가면서 throwaway over sway를 해보는 겁니다. 호바코르테는요, 서서 하는 picture line이고요. Throwaway over sway는 앉아서 하는 picture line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처음에 똑같이 앉았죠. Down을 하고 스윙을 일으켜줘야 돼요. 왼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1, 2 하면서 이 사람이 끝까지 일으켜 줬습니다. 자, 일어나면서 스윙을 완성시켜 주는 게 호바코르테예요. 자, 바닥으로 까는 스윙이에요. 1, 2 서질 않고요. 그대로 밑으로 깔면서 표현하는 동작은 throwaway over sway라는 거죠. 두 가지 동작은 시작하는 입구가 똑같아요. 근데 상대가 일어나면 호바코르테를 하고 상대가 밑으로 계속 깔아준다 하면 throwaway over sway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거를 그 두 번째 그 타이밍에 두 번째 스텝에서 읽어주셔야 되고요. 우리가 시작할 때는 호바코르테를 하잖아요. 시작할 때는 오른쪽을 바라보고 시작합니다. 자, 오른쪽을 바라봤다는 것은 상대가 picture line으로 유도할 확률이 높다는 거고요. 왼발이 처음에 나가는데 힐로 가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생각할 것도 없이 toe입니다. 상대가 일으켜주든 일으켜주지 않든 간에 우리는 앞꿈치로 먼저 디디게 되고, 여기서 내려놓지 마시고요. 앞꿈치를 계속 든 상태에서 일어나서 sway를 바꿨다가 마무리 짓는 게 hover 코르테예요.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기셨을 거예요. 이 hover 코르테에서 중간에 two two 이 부분에서 공중에 섰을 때 발을 모아야 되냐, 아니면 그냥 그대로 벌리고 있어야 되냐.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두 가지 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체중에 오른발에 이렇게 실려있는 느낌만 확실하게 갖고 계신다면 마지막에 two two 할 때 발을 모았다가 나가든, 아니면 섰는데 발을 모으지 않고 이렇게 섰다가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건 여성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굳이 이거 가지고 우리가 고민할 필요는 없다라는 건데, 한 가지 또 차이점은 있죠. 우리가 흐름상 한 소절을 이용하고 hover 코르테를 하게 될 때는 굳이 모으지 않으셔도 돼요. 순간적으로 올라갔다가 슈르륵 이렇게 떨어질 때는요, 1, 2, 3 안에 떨어질 때는 1, 2, 3 이렇게 가볍게 체중을 오른발에 넘겼다가 떨어지면 굳이 이렇게 모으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두 소절을 쓴다, 1, 2, 3, 4, 5, 6까지 이렇게 좀 길게 시간이 필요하다, 표현을 해보고 싶다 이랬을 때는 1, 2, 3, 2, 2에서 발을 모았다가 이렇게 떨어지시게 되면 훨씬 더 표현 능력이 좀 올라가겠죠. 근데 그렇게 hover 코르테를 하고 떨어지는 힘이 있잖아요. hover 코르테는 다른 동작하고 다르게 이렇게 발이 한 발자국이 나가면서 떨어집니다. 탄력을 이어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떨어지는 힘을 다음 동작으로 연결할 때 아주 좋은 동작이죠. 올라섰어요. 2, 2, 3. 자, 떨어지는 힘으로 그대로 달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후반부에 샤세롤이나 이렇게 좀 많이 이동해야 되는 동작으로 이용할 때는 hover 코르테가 좋습니다. 자, 떨어지면서 오른쪽으로 끝까지 회전을 하시면서 샤세롤을 하셔야 돼요. 이때는 여성의 역할이 아주 중요합니다. 1, 2, and. 여기서 오랫동안 서 있어가지고 안 가려고 이렇게 2and에서 시간을 끌지 마시고요. 헤드를 끝까지 가는 방향으로 보내주시면서 1, 2 and 3 먼저 이렇게 3라는 동작, 3의 카운트에서 왼발을 빠져주셔야 남성이 사이로 샥 들어오면서 이렇게 피벗을 할 수가 있어요. 남성은 중간에 세우지 않아요. 절대. 그러니까 여성은 자기가 먼저 우물쭈물하면서 멈추지 마시고 1, 2 and 3 이렇게 발을 잠깐 모았다가 벌려주는 거를 연습해 보세요.
그렇게 탄력을 받아서 chassé roll이 끝났는데 그 다음에 바로 hesitation change로 또 나갈 수 있는 구조예요. 제가 계속, 여자가 계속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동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모르고 하나, 둘, 셋 이렇게 달려나갑니다. 이게 hesitation change예요. 여성은 hesitation change를 생각하지 마시고 오른발이 one으로 숭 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두 번째 발까지 나가려고 했는데 상대가 저의 왼쪽을 이렇게 들어주면서 저를 브레이크를 잡아줬어요. 그래서 hesitation change라는 이름이 붙은 겁니다. 여러분들, hesitation이라는 뜻이 머뭇머뭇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여러분들이 가려고 마음먹었는데 상대가 들어주면서 저를 세워놓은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 rise and fall이 없습니다. Rise and fall, 일어났다 앉았다 이런 행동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앉은 상태에서 그대로 끌어당겼다가 자, 그 발이 그대로 빠져주시면서 마지막 picture line인 throwaway over sway를 해보는 겁니다. 네, 오늘 시연해볼 동작은요. 맨 앞에 open impetus turn을 놓고 chassé from PP, quick open reverse, tumble turn을 놓고 오늘 배운 패턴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성 동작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pen impetus turn, 남성이 heel turn을 하는 거예요. 1, 2, 3. Chassé from PP, quick open, reverse, tumble turn. 오늘 배운 패턴이 시작되죠. Chassé roll, hesitation change, 다시 끌고 들어가셔서 throwaway over sway. 네, 이번엔 여성 동작입니다. Open impetus turn, chassé from PP, quick open reverse, tumble turn으로 들어가요. 1, 2, 3. Chassé, quick open reverse, tumble turn, hover quarter예요. Chassé roll, hesitation, 마지막에 다시 들어가셔서 throwaway over sway. 네, 지금까지 왈츠의 picture line 패턴을 배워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TV였습니다.